자, 오늘 난이도는 그렇게 안 어렵다 했다. 오늘 지문들은. 자, 가볼게. 12-4도 paraphrasing 되는 거. paraphrasing이 뭐야? 말 바꿔 쓰기. 의미는 똑같아. 근데 표현만 달리하는 거야. A, B라고 표현을 하지만 알고 보면 의미는 똑같은 거야. 그게 말 바꿔 쓰기, paraphrasing이거든. 그것만 잡아주면 이 지문 끝이야. 하나도 안 어려워. 가보겠습니다. 갈게. 간다. 자, 12-4다. 뭐 하는 동안이냐? Particularly, 특히 trying이 여기서는 형용사로 쓰였어. 힘든. 특히 힘들었던 시간 동안에 early 앞에 간단하게 하나 끊었다. 그때가 언제야? 내 판매 직업 초기에. 아, 내가 영업직을 했나 봐. 영업직을 하든 초기에는 사실 어리버리 할 수 있잖아. 일을 잘 이렇게 잘 내가 체득이 안 됐으니까. 그런 어리버리하는 초기에 힘든 시기 동안에 한 판매 부장이야. 좀 높은 사람이겠지, 매니저. 한 판매 부장이, 영업 부장이라고 하지. 영업 부장이 나한테 post를 하나 줬다. 됐죠? 자, 그 post 내용이 that부터 끝까지, to me까지. 이때 that은 동격. 자, 아까도 얘기했지만 동격을 수식처럼 봐도 괜찮다 했다. 어떤 post를 건네줬냐? 보겠습니다. 어떤 post냐? 읽다라고 하면 안 돼. 여기서는 그냥 read를 적혀 있다라고 하면 된다. 이 post가 어이씨, 미안해. 동격으로 잡았니? 미졌다, 그죠? 간대 주격이네요. Sorry. 어, sorry. 보통 근데 post 뒤에는 동격이 맞거든. 어, 이거 나 뒤에 보지도 않았다. 어, sorry. 아, 이런 초보적인 실수를 했다. 그치? 갈게. 만약에 요 부분을 해석을 이렇게 하자. It is to be 부분을 해석을 이렇게 하자. 만약에 일어날 일이라면, 어떤 일이 일어날 일이라면, 자, 어떤 일이 있잖아. 일어날 것 같으면 이런 느낌. 좀 깊게 들어가면 to be be동사 플러스 to be 하면 be to 용법이 있거든. Be to 용법이면 뭐뭐 할 예정이다 이런 느낌이 있어. 그래서 여기서 어떤 일이 일어날 예정이다. 근데 if까지 더해져서 만약에 어떤 일이 일어날 것 같으면 갈게요. 그것은 be up to 하면 달려있다지. 누구한테 달려있다? 나한테 달려있다.
어떤 일이 일어날 것 같으면 그거는 나한테 달려있다. 뭔 말이냐? 어떤 일이 일어날 것 같으면 나한테 달려있다. 내 하기 나름이다. 그죠? 그래 안 그래?
네.
내 하기 나름이다. 그 느낌을 잡아줘야 돼. 내 하기 나름이다. 보겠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얘는 paraphrasing 되고 있다. 말 바꿔쓰기. 근데 의미 똑같은 거다. 갈게. 정리도 해줄게. 얘는. 두 번째 문장 간다. 나는 깨달았습니다. 그 순간에. 자, 여기서는 요래 가자. realize가 동사고 that이 목적어거든. 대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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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까지? 깨달은 내용이 어디까지냐? 끝까지. 됐지? 중간에 within that moment. 그 순간, 그 순간에 깨달았다. 이 말이거든. 됐지? 뭘 깨달았냐? that 이하를 깨달았다. 한번 볼게. 깨달은 내용이 중요하죠. 만약에 어떠한, 여기서는 명사 변화 또는 뭔가 향상되는 거. 어떠한 변화나 향상이 be going to 뭐뭐 할 예정이지. 뭐 할 예정이라면 occur 발생하다, 일어나다. 어떤 변화가 일어날 것 같으면 어디에서의 변화야? 나의 외부의 세계야. 내 내면의 세계하고는 상관없이 있잖아. 내 외부의 세계에서 만약에 이게 일어날 것 같으면 if가 요까지다. They가 가리키는 거는, 자, 일단 잡고 갈게. They가 가리키는 거는 changes or improvements. 얘가 they다. They다. 그것들은 뭐 할 필요가 있다? 변화나 향상은 뭐 할 필요가 있다? 시작될 필요가 있지. 그지? 시작될 필요가 있는데 중요한 건 어디서 시작될 필요가 있어? 어디서? 나의 내면의 세계에서 시작될 필요가 있다. 이해가? 야! 이제 정리 한번 해볼게. 봐. 아직 적지 마. 외부의 세계에서, 그죠? 뭘 필요로 하면? 변화나? 외부의 세계에서 변화나 아니면 향상되는 게 필요하면 출발은 어디서 해야 돼? 그래. 내면의 세계에서 시작되어야 된다. 출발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렇게 정리를 하자. 어떻게? 시작점, 출발은 여기서 해야 된다는 얘기야. 출발은. 이게 바로 뭔데? 목적, 목표면. 오케이? 목적이나 목표가 외부의 세계에서 어떤 변화를 갈망한다. 또는 뭔가 좀 더 나아지고 싶다. 그러면 출발은 일단 내면의 세계에서 출발을 해야 된다는 얘기야. 이해가?
야, 포스터 내용도 그거 아니야? 어떤 일이 일어날 것 같으면 아까 나한테 달려있다라고 했잖아. 그지? 내 하기 나름이다. 출발을 내가 먼저 해야 된단 말이야. 뒤에 내용 어떤 내용까지 나오면 의식의 전환이 필요하다. 나만, 나의 내면의 의식 전환부터 해야 돼. 오케이? 그런 내용도 나온다. 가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 간다. 어디 갔니? 인생에 있어서 모든 의미 있는 또는 macrocosmic, macro하면 대, 큰 거, 우주적인, 대우주적인 변화입니다. 사회 내에서 있잖아. 아주 큰 변화야. 대우주적이란 얘기는 굉장히 큰 변화를 얘기한다. 의미 있거나 아주 큰 변화는 어디서 시작되는데? 인생에서는 마이크로, 작은 거 아니야. 그지? 소우주적인 그런 수준에서 시작되어야 된다는 얘기야. 야, 지금 봐봐. 라임을 어느 정도 맞췄지? 대우주적인. 그지? 대우주적인 거 했거든? 이거 그러면 어디서? 소우주적인 수준에서 시작되어야 된다고 얘기했잖아. 그지? 즉, 그게 뭔데? 대신 여기서는 소우주적인 바로 레벨을 얘기하지. 그게 바로 뭔데? 니하고 나. 나. 봐봐. 야, 소우주적인 했거든? 그게 바로 뭔데? 소우주적인 수준. 그게 뭔데? 너, 와, 나. 이거지? 이게 의미하는 게 뭔데? 개개인 아니야? 개개인 아니야? 그죠? 뭐 하기 위해서? 뭐 하기 위해서? 대우주적인 변화가 목적이라면, 목표라면, 목적, 목표라면. 그래, 안 그래? 그래, 안 그래? 됐니? 그래. 계속 paraphrasing 된다니까. 갈게. 됐죠? 엄청난 변화를 일으키려면 일단 개개인부터 바뀌어야 된다는 얘기야. 너하고 나 하나하나의 개개인부터 바뀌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갈게요. 자, 너는 authoritatively 강압적으로, 위압적으로, 부사다. cannot 뭐 할 수 없다. impose는 강요하다, 부과하다 이런 뜻이 있거든. 강제로 뭐 할 수 없어.
효과적인 변화를 강요할 수 없다니까. 어디에? 어디에다가 강요할 수 없어? 어떤 사회에. 여기서는 어떤 국가 같은 거. 오케이? 사회, 국가에 효과적인 변화를 기대해도 안 돼. 강요해도 안 돼. 됐지? 자, 갑니다. 요 안에 봐봐. cannot 할 때 not 있지? 그죠? 그 다음에 잘 보시면 이 세미콜론이 but의 역할을 하거든. 그러면 not A, but B야. 우리 해석 어떻게 하니? A가 아니라 B다. 그지? Rather는 여기서는 깨라는 뜻이 아니라 오히려. 갈게. 안 어렵다니까. 큰 것만 잡으면 끝이라니까. 자, 너는 어떤 효과적인 변화라 했는데 의미 있는 변화, 대우주적인 변화야. 똑같은 거야. 이거를 어떤 국가나 사회에 좀 바꿔주세요. 이렇게 하면 안 된다니까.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오히려? 선택이 되어야 돼. 그지? 각각. 얘들아, 중요한 건 아닌데 it이 가리키는 건 뭐니? It이 가리키는 건데? 앞에 효과적인 변화다, 그지? 효과적인 변화는 아까 meaningful or macrocosmic change하고 똑같아, 그지? 맞니? 맞니? 갈게. 자, 그러면 봐. 이런 대우주적인 변화, 뭔가 의미 있는 변화 또는 효과적인 변화는 선택권이 되어야 돼. 선택이 되어야 돼. 어떤 선택이냐? That부터 끝까지 관대 주격이 수식하고 있죠. 어떤 선택이 되어야 돼? 느껴지는 선택이야. 그죠? 수동이다. 하나 끊어버릴게. 어디서? deep 앞에서 끊어버릴게. 어디 깊숙이 안에서, within은 안이니까. 어디 깊숙이 안에서 느껴지는 변화야. 어디 깊숙이 안에서? Consciousness가 단어가 뭐야? 의식이잖아. 자각, 의식, 그지? 누구의 의식이야? Inhabitants는 뭐야? 거주자거든. 여기서는 이래 잡아야 될 거 아니야. 끼워 맞춰야 돼. 어떻게 맞추면 되겠니? 그 도시의 그 사회 구성원들, 개개인들 아니야. 그지? 사회 구성원들을 얘기하는 거 아니야. 개개인들. 사회 구성원들. 좀 더 풀어서 얘기하면 사회 개개인들을 얘기하는 거 아니야. 그지? 이거 하나 잡으면 끝이라니까. 사회 구성원들, 즉 개개인들의 의식 깊숙한 곳에서 느껴지는 선택이 되어야 된다는 얘기야.